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제주입니다. 삼나무숲 벌채 논란으로 중단됐던 비자림로 확장 공사를 놓고 제주도가 절반 구간에 우회도로를 만드는 방안으로 공사를 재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시민사회단체는 새로운 계획으로 공사를 해도 삼나무숲 훼손은 불가피하다며 공사 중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박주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로 한쪽에 삼나무들이 잘려나간 채 방치돼 있습니다. 구좌읍 대천동에서 송당 교차로까지 길이 삼 킬로미터 구간을 왕복 사 차선으로 확장하는 공사가 삼나무숲 벌채 논란으로 중단된 지 석 달 만에 제주도가 대안을 내놨습니다. 우선 확장 노선 삼 킬로미터 가운데 논란이 됐던 일 점 사 킬로미터 구간은 인근 목장 부지에 이 차선 우회도로를 만들고 삼나무 숲은 중앙 분리대로 활용합니다. 나머지 절반 구간도 도로폭을 줄여 삼나무 벌채 면적을 이만 제곱미터로 당초보다 절반가량 줄인다는 방침입니다. 또 잣성 추정 돌담도 원형 보존 조치한다는 입장. 앞으로 설계 변경 절차 등을 거쳐 내년 이월에 착공해 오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쯤 준공할 계획입니다.
우리가 세 구역을 구분해서 그동안에 좀 논란이 됐던 삼나무 벌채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해서 이제 새로운 계획안을 이제 만들었습니다.
편도 일 차로, 기존엔 편도 일 차로였는데 뭐 상행선, 하행선 그런 식으로 하면 도로가 늘어나니까 일단은 뭐 오는 관광객 해가지고 뭐 막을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시민사회단체는 새로운 계획으로 공사를 해도 삼나무 숲 이만 제곱미터가 훼손될 수밖에 없다며 공사 재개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도로의 타당성조차도 납득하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수많은 어떤 그 생명들을 훼손시켜 가고 그리고 수, 저희 도민들의 어떤 세금 혈세들을 낭비해가면서 도로를 지금 강행하는 이유에 대해서.
시민사회단체들은 새로운 비자림 확포장 공사 계획도 반대한다는 입장이어서 공사 재개가 순조롭게 이뤄질지는 불투명합니다. 엠비씨 뉴스 박주연입니다.
제주에서 자치경찰제 시범 운영 확대를 위해 인력을 증원하고 일일이 신고를 분담해서 처리합니다. 자치경찰청은 내년 상반기 제주자치경찰의 삼 단계 확대 시범 운영을 위해 순찰 인력과 일일이 상황실 요원 등 백삼십여 명을 추가로 파견합니다. 이에 따라 제주 전역에서 주취자 보호와 교통불편 소음 등 주민 생활과 관련된 일일이 신고에 대해서는 자치경찰이 출동해 처리하게 될 전망입니다.
제주 사삼 사건 칠십 주년을 맞아 희생자 배보상을 골자로 한 사삼 특별법 개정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막대한 예산이 걸림돌이 되고 있는 가운데 일시불이 아닌 연금 방식으로 보상하자는 주장이 제기돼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조인호 기자입니다.
제주 사삼 사건 희생자는 만 사천여 명, 일 인당 일억 삼천만 원씩을 지급한 민주화 운동 보상 기준을 적용할 경우 일조 팔천억 원이 필요합니다. 이 때문에 국회 행정안전위원회는 구체적인 배보상 액수와 지급 방식을 시월 말까지 수립하라고 정부에 요구했지만 아직까지 뚜렷한 방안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더불어민주당과 정부, 청와대가 주최한 과거사 문제 토론회에서 사삼을 비롯한 과거사 피해자들에게 연금 방식으로 보상하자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피해자에 대한 지속적인 안정성을 제공하고 국가 재정상의 난점을 타개하며 국가의 책임을 지속적으로 상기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보상금 총액을 정한 뒤 나눠서 지급하다 대상자가 사망하면 가족에게 잔액을 계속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국가폭력에 의한 이 저기 인권 침해 이 사태에 대해서 자꾸 재정 얘기는 꺼내지 말아라. 오늘 다 공통된 의견이었고요.
더불어민주당은 올해 말까지는 예산 심사 때문에 사삼 특별법 개정이 현실적으로 어려운 만큼 내년 일월 임시국회에서 통과시키겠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기획재정부가 다른 과거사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며 신중한 입장인데다 보수 야당들의 반발도 예상돼 배보상 문제가 장기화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인호입니다.
제주도 교육청이 추진하는 조직 개편과 공무원 증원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제주도의회 교육위원회는 교육청 본청에 안전복지과와 제주교육자치추진단을 신설하고 공무원 예순다섯 명을 늘리는 조례 개정안의 심사를 보류했습니다.
성의 없게 만들어서 제출하면서 이거 지난번에 이게 조례가 만들어졌습니다.
교육위원회는 조직 개편의 목적이 맞는지 심도 있는 논의가 필요하다고 밝혔는데 전교조는 교사와 학교 현장 인력이 더 필요하다며 개편안에 반대해왔습니다.
에는 자세히 이제 나와 아니 예산서에 안 나오면 그 말이 됩니까? 예산이 목적이 어떻게 수립한가?
이슈 추적 순서입니다. 어제 삼 단계 걸음망에 이어 오늘은 항생제에 대해 보도해드리겠습니다. 양식장에는 사료뿐만이 아니라 넙치들의 감염병을 막기 위해 항생제들을 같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이 항생제가 바다로 배출되자마자 분해돼 해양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을 것으로 봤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항생제 조사를 해보니 배출구 주변뿐만 아니라 앞바다에 광범위하게 잔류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찬영 기자입니다.
넙치들에게 사료를 주고 있는 도내 한 양식장. 수조에 가득 뿌리는 사료에는 항생제가 섞여 있습니다. 넙치나 수조에 있는 세균을 죽이거나 번식을 억제해 감염으로 폐사하는 걸 막기 위해서입니다.
세균성 질병이라든가 그런 걸로부터 이제 어류를 보호하기 위해서 항생제 처방을 하고 있습니다. 처방할 때는 처방해줘야 그 건강하게 고기를 키울 수 있는 거죠.
양식장에서 주로 사용하는 항생제는 수산용 항생제로 반감기가 짧아 수시간이나 하루 정도면 사라집니다. 때문에 배출수에 섞여 나와도 바다에는 잔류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그런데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이 양식장 주변 해역을 조사해보니 항생제가 광범위하게 검출됐습니다. 다섯 개 양식장 배출구 앞에서 옥시테트라사이클린이 검출됐고 많은 곳은 리터당 오백 나노그램이 넘었습니다. 육상에서 삼백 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세 군데 지점을 조사했는데 모두 항생제가 검출됐습니다.
연안 주변에 다른 그 유입 경로를 보면 그 양식장 외에는 유입 경로가 없어요. 그 아마도 이런 항생제들은 양식장에 나올 것, 나왔을 것이라고 추정하는 것입니다.
검출된 항생제는 양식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테트라사이클린계. 당장 환경에 영향을 줄 정도의 높은 수치는 아니지만 물에 빨리 녹는 성분을 감안하면 자연 정화 능력을 초과한 양이 배출됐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항생제 같은 경우에는 물에 잘 녹고 그렇게 해서 생각을 해보면 이 항생제라고 하는 것도 반감기를 가지고 있을 거고, 그러면 그 반감기가 있다라는 말은 지금 현재 농도보다 좀 더 높은 농도로 있을 수도 있다라는 말이에요.
지난해 제주 지역 양식장에서 구입한 수산용 항생제는 십오만 킬로그램 정도, 사 년 전보다 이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항생제 오남용에 대한 우려는 점점 커지고 있지만 해양 생태계에 미치는 부작용 등에 대한 조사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사용량 증가에 따라 바닷속에 잔류하는 항생제 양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돼 지속적인 연구와 환경에 대한 기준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찬년입니다.
요즘 기능성 쌀에 대한 관심과 수요가 커지고 있는데요. 특히 전라남도 장흥에서 재배하고 있는 토종 야생벼 적토미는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문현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멀리서는 우거진 잡초처럼 보이지만 수확을 앞둔 벼입니다. 나락이 노란 일반 벼와 달리 검붉은 색을 띠고 키는 어른 가슴 높이에 달할 정도로 큽니다. 토종 야생벼인 적토미입니다. 이십여 년 전 찾아낸 적토미는 지금은 연간 생산량이 백 톤에 이를 정도로 재배 면적이 늘었습니다. 농약이나 화학 비료를 전혀 쓰지 않는 유기농법으로만 키우고 있습니다.
야생의 특징을 계승한 쌀들이기 때문에 재배 방법이 자연에 가깝게 재배하는 방식을 선택을 해요.
수확량이 일반 쌀의 오분의 일밖에 되지 않고 가격은 최고 열 배가량 비싸 귀한 몸으로 대접받고 있습니다. 노화 방지에 좋다는 폴리페놀 성분을 비롯해 단백질과 미네랄도 풍부해 기능성 쌀에서도 으뜸으로 치고 있습니다.
특히 적토미 중심의 기능성 쌀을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잘 지원하고 단지화시켜서 어떻게 높은 가격으로 도시 소비자들에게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작목으로 키워나갈 것인가.
백화점과 직거래로만 거래되던 적토미가 최근에는 한방에서 질병 치료용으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문현철입니다.
십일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은 맑다가 낮부터는 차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또 오늘 우리 지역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으로 나타나겠는데요. 외출하실 때는 황사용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기온은 당분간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십 도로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고요. 낮 기온 십칠 도로 평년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아침도 북부 지역 맑은 하늘 드러나고 있고 기온은 구 도 내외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서부 지역의 현재 기온 십이 도 내외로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해서 낮 기온 한림과 고산이 십칠 도, 대정 십팔 도로 전망되고요. 남부 지역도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 기온 십칠 도 안팎까지 올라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동부 지역의 오늘 낮 기온은 십칠 도 안팎으로 평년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산간 지역도 맑고 기온은 성판악 육 도, 윗세오름 영하 일 도를 보이겠고요. 도서 지역의 오늘 아침 기온은 십이 도 내외로 출발해서 낮 기온 십칠 도 안팎으로 전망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쪽 먼바다에서 최고 일 점 오 미터까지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부분 공항 맑은 하늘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모레 일요일 오후부터 비가 시작돼서 다음 주 화요일까지 내리겠는데요. 비가 그치고 나면 기온은 뚝 떨어질 전망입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제주지방법원 신재환 판사는 다른 사람의 휴대전화로 수백만 원 상당의 게임 아이템을 결제한 혐의로 기소된 마흔세 살 강모 씨에게 징역 사월을 선고했습니다. 강 씨는 지난 이천십육 년 전 직장의 업무용 휴대전화를 이용해 게임 아이템을 구입하는 등 이백 차례에 걸쳐 이백사십만 원 상당의 게임 아이템을 결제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어제 오후 네 시 오십 분쯤 서귀포시 대정읍 안성리 안성교차로 인근 도로에서 승용차와 경운기가 부딪히는 사고가 발생해 경운기에 타고 있던 일흔아홉 살 김모 씨가 크게 다쳐 숨졌고 일흔세 살 조모 씨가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승용차가 앞서가던 경운기를 들이받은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제주시 일도 이동 옛 중앙병원 건물을 허물고 구 층 건물을 신축해 창업 클러스터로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제주도의회 행자위는 옛 중앙병원 건물과 부지를 매입해 창업 클러스터 건물을 신축하는 내용의 공유재산관리 계획안을 수정 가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제주도는 기존 건물을 멸실하고 지상 구 층 높이의 건물을 신축할 계획인데 창업지원시설과 문화복지공간 그리고 창업지원주택 쉰다섯 세대가 조성됩니다. 제주 지역의 연간 출생아 수가 사상 처음으로 오천 명에 미치지 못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올 들어 지난 구월까지 제주 지역 출생아 수는 삼천육백 명으로 한 달 평균 사백 명 수준입니다. 이 같은 추세가 연말까지 이어질 경우 올해 출생아 수는 지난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로는 처음으로 오천 명에 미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제주의 연간 출생아 수는 지난 이천십오 년까지 오천오백 명 수준을 유지하다 지난해 오천삼십칠 명으로 크게 줄었습니다. 현직 고령 해녀가 은퇴를 희망하면 은퇴 수당이 지급됩니다. 제주도의회 상임위를 통과한 해녀 어업 보전과 육성조례 개정안은 팔십 세 이상 현직 고령 해녀가 은퇴를 희망하면 한 달에 최대 삼십만 원의 은퇴 수당을 지급합니다. 또 신규 해녀 정착지원금으로 월 오십만 원을 지급하고 지원 대상은 해녀 학교를 수료해 어촌계 가입이 확정되거나 가입 어촌계의 현직 해녀 대표로부터 물질 능력을 인정받은 신규 해녀입니다. 제주 감귤의 우수성을 알리고 소비 확대를 위한 올해 감귤데이 행사가 내일 오후 두 시에 서울 명동 난타공연장에서 열립니다. 제주감귤연합회와 제주농협이 마련하는 올해 감귤데이 행사는 단순한 판촉 행사의 틀을 벗어나 감귤을 주제로 한 공연과 특강 등 문화행사 위주로 구성됐습니다.
공연장에는 감귤나무와 조형물, 감귤 품종, 가공제품 등을 전시하고 전국의 푸드뱅크로 감귤데이 날짜를 상징하는 천이백일 상자의 감귤을 어려운 이웃들에게 보내는 나눔 전달식도 진행됩니다. 올해 월동무 재배 면적이 늘면서 과잉 생산이 우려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 수출이 시작됐습니다. 성산일출봉 농협은 이달 들어 월동무 이백 톤을 수출했고 내년 이월까지 천오백 톤을 수출할 계획입니다. 농협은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오 년 동안 미국의 월동무 사천 톤을 십칠억 원에 수출했고 유럽과 동남아 수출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뉴스투데이 제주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